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팔월 이십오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저희들 다시금 주님 앞에 고개 숙입니다. 새로운 하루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과 함께 주님의 은혜를 소원하며 이 새로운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우리의 입을 열어 내어놓는 모든 말들이 주님을 향한 찬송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향한 노래가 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 올려드리는 기도가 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사실 저희들의 모습이 겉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전히 갈등과 다툼과 또한 미움과 시기 속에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님의 사랑을 나누지 못하고 또한 주님의 크신 은혜 앞에 산다고 말을 하면서도 불신앙과 염려와 불안 가운데에 저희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고 크신 권능과 능력으로 저희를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성령께서 저희와 함께하여 주셔서 저희에게 옳은 생각을 갖게 하여 주시고 넓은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 주신 사랑으로 살게 하시고 그 사랑을 나누는 기쁨 가운데에 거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리하여 이해하고 용납하며 사랑하고 용서하는 믿음과 용기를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저희들이 만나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함께 고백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나누게 하시며 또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증거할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좋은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 주시며 또한 먼저 저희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품은 귀하고 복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처에 흩어져 수고하고 있는 우리 선교 동역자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의 수고를 아십니다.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이 특별한 상황 가운데에 처하여 지게 됨에 따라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선교 현장 가운데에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저들이 마음에 품고 소원하며 애쓰는 모든 귀한 사역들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또 다시 온라인 예배로 전환하게 됨에 따라서 저희들 몸이 더욱 나태해지기 쉽사오나 하나님 앞에 마음과 정성과 삶을 온전히 더욱더 드리며 또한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순종하며 살아가는 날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 붙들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말씀 한 절 한 절이 흩어져 있는 주의 자녀들을 믿음 가운데 하나로 불러 모아 주시는 성령의 교통하심을 경험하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디에 있든지 주의 은혜로 안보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특별히 하나님, 어려움 중에 근심하기 쉬운 그러한 연약한 심령의 주의 백성들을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연로하신 어르신들, 병약한 성도님들, 특별히 국내외에 흩어져 있는 우리 주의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의 은혜로 지켜 주시옵소서. 멀리 나아가 있는 우리 모든 교우들 또 동역자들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려오는 소식이 복되게 하시고, 비록 저희들이 자주 얼굴을 마주 대할 수 없는 형편에 이르고 있습니다마는 서로 믿음으로 문안하며 사랑으로 교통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다시 주의 말씀 붙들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 한 절 한 절이 저희를 향한 생명의 능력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삼십구 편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혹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 그들이 주를 대하여 악하게 말하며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으로 헛되이 맹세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미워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오며 주를 치러 일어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나이까. 내가 그들을 심히 미워하니 그들은 나의 원수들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시편 말씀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에 대한 경이로운 고백이다, 이렇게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 모든 것에 합당한 은혜를 오늘도 부어주실 것입니다. 때로는 도망하려고 해도 주님의 범주 안에 있는 것이고, 또한 피하려고 해도 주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보아여 주시는 것이며, 또한 우리가 아무도 도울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처하게 되었다고 근심한다 할지라도 어디서든지 계셔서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늘 만나게 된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에서 이 시인은 그 하나님께 자기를 살피셔서 영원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다시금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것이라도 막을 수 없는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의 그 강권하심 앞에 나의 생각, 나의 편견, 나의 고집 같은 것을 다 버리고 순복하는 것이 복된 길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말로 이제 옮겨진 시를 보아서 그것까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오늘 시에는 특별히 다른 시와는 달리 아람어 풍의 색채가 있다, 이렇게 학자들은 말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아람어나 히브리어나 그 고유한 뉘앙스들을 잘 알지 못하긴 합니다만은 이 아람어풍의 색채를 가진 특성을 가지고 있는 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시다라는 한 주장이나 일반적인 판단에 이견은 없습니다. 또한 어떤 그 이 시편을 연구하는 구약학자들은 다윗이 지은 모든 시 가운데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가 바로 이 백삼십구 편이다, 이렇게 소개하기도 합니다. 특히 이 시는 유일하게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과 무소부재하심, 그러니까 모든 것을 아시고 특별히 어디에도 예외 없이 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다, 이렇게 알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 시편에서 말하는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지식이 어떤 것인지를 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안다라고 말을 합니다만은 사실 알면 뭘 얼마나 알겠습니까? 내가 누군가를 안다고 해서 그게 전부 아는 것입니까? 그 사람이 나를 모르는 경우도 있고, 또 그도 알고 나도 안다고 해서 내가 그 모든 것을 아는 것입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안다라는 말을 성경 가운데 사용하실 때에는 단순히 어떤 외피적인 그러한 이해나 지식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총체적인 지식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실 때에는 단순히 우리가 다른 사람을 좀 아는, 자세히 알고 오래 보아 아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모든 인격적 차원을 포괄하며 또한 사랑의 관계까지 이르는 그 모든 그 앎의 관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나를 아신다 하는 이 말은 나의 존재에 대해서만이 아니라 지난 과거와 또 현재와 앞으로 있을 모든 미래의 처지와 형편을 다 아시는 것까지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예정하시고 선택하셔서 친히 불러주실 뿐 아니라 의롭게 하시고 영화롭게 해주시는 것, 이 모든 것을 포괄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아신다 하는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일 절 말씀에서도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또 이 절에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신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모든 생각과 행위를 익히 아시는 주님에 대한 고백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주님이 모든 것을 아신다고 한다면 이제 어떤 것입니까? 이후에 있을 모든 하나님의 계획도 이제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 그런가 하면 육 절부터 십이 절 정도까지의 말씀을 보면 그 하나님의 또 다른 특성이라고 할 수 있는 무소부재하심, 다른 말로는 편재하심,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 어디든지 계시는 그 하나님이란 단지 인간적 차원에서의 실제, 실제로 존재한다는 정도의 의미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디서나 다스리시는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는 뜻이고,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는 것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하나님의 주도하심 속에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어디서나 하나님은 주인이 되시고 주관자가 되어 주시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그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인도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다는 사실을 믿는 것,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런 성품 저런 성품, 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도 예수님이 뭐 이런 분이고 저런 분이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사실로 받아들여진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그분의 능력 가운데에 온전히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것은 더 이상 나의 능력이나 나의 생각을 의지하지 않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 십팔 절까지 말씀, 대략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보면 오늘 시편 저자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얼마나 놀랍게 지으셨는지를 깨닫고 진심으로 감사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지음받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계획하고 계셨음을 고백하는 것이지요. 근데 이런 예정은 하나님의 속박이 아닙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이요 은혜를 예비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위하여 이런 것을 다 준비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준비를 기대하며 또한 소망하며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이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는 마치 이 시의 결론과 같은 의미가 나오는데, 오늘 시편의 저자는 자신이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대로 인도함을 받기를 다시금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또 인도하실 주권자 하나님, 그 은혜를 이제도 소원하는 것, 이제도 바라고 구하는 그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있는 것이죠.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어디에나 계시는 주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위대하신 사랑을 체험하고 하나님이 미리 준비하신 계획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는 믿음의 고백을 아뢰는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저 내가 원하는 것을 달라고 떼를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계획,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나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